예, 경주포커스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총선거 앞두고 십칠 일부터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이 됐고, 그래서 십칠 일부터 예비후보 등록하신 분들 차례로 모시고 뭐 출마의 변이라든가 또 독자 여러분들에게 인사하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정종복 예비후보님 모셨습니다. 자유한국당 소속이시고 뭐 제가 따로 설명을 안 하더라도 워낙 또 유명하시고 그러시기 때문에 별도 이따 또 과정에서 제가 또 별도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경주포커스 독자 여러분들한테 출마의 겸, 변 겸 뭐 인사 겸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어, 오늘 경주포커스 방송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경주 어, 포커스 시청자 여러분, 어, 그리고 경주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정종복입니다. 어, 저는 이번에 많은 경주 시민들과 대화와 소통 끝에 내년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기로 하고 어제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시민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경주와 나라 발전을 위한 고견을 듣기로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출마 동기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저는 정치를 시작한 지 지금까지 이십사 년 동안에 경주를 한 번도 떠나지 않고 어, 계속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경주가 어떻게 하면 잘 발전될 것인지, 또 경주 시민들이 잘 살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생각을 잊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아, 그러면서 어, 제가 본업인 이 변호사로 어, 시민들에게 법률 상담이라든가 어, 변론을 해드리고 또 법률 강의도 하면서 시민들과 늘 대화하면서 이, 살았습니다. 또 어, 지역 구석구석이 어디 가보, 가보지 않은 곳도 없을 정도로 어, 저야말로 경주를 가장 잘아는 경주인으로 지금 저는 스스로 자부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우리 이 정치는 국민들이, 정치가 국민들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고 국민이 정치를 걱정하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
예.
지금 나라가 총체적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안보가 위태롭고 민생경, 민생경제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국민들이 이대로 가다가는 나라가 더 혼란스러워지고 국민들이 더 살기 어려워지는 거 아니냐 하는 이런 불안과 걱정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어, 경주도 마찬가지인데요. 뭔가 말은 많고 또 현수막은 많이 걸립니다. 경주 발전을 위해서.
예.
정작 우리들 살림살이는 어, 종전보다 좋아졌다는 느낌이 피부로 와닿지 않습니다. 어, 이제 나라와 지역을 위해서 저 개인적으로는 정권 교체하는 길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저는 노무현 정권 시절에 진보 정권을 보수 정권으로 어, 바꾸는데 중요한 일익을 담당했다고 어, 자부를 하고 그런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갖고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에 정권 교체에 제가 앞장을 서겠습니다. 그래서 위기에 처한 나라를 구하고 어, 더 힘들고 어려워진 어, 경주 민생경제를 살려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지금 뭐 제가 후보의 장점, 뭐 우리 그 정종복 예비후보님의 여러 가지 장점들 또 강점들 많이 있으시겠지만 그건 또 제가 질문을 잘해야 이제 잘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이게 일각에서는 그 좀 연세가 좀 너무 많으신 거 아니냐, 뭐 이래서 또 사 년 동안 어떻게 활동을 잘 하시겠냐, 뭐 이런 걱정 겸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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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대 교체라는 거는 이 나이 많은 사람들로부터 젊은 세대로 어, 바꾸려 한다는 뜻인데요. 어, 젊은 신인들이 정치에 참여하고 진출하는 것은 저는 어, 환영을 하고 권유할 만한 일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라 일을 보는 데는 어, 젊은 사람들도 필요하지만은 어, 경험과 경륜이 많은 에, 어른들, 그런 사람들도 필요하다고 이렇게 에, 생각을 하고요. 어, 특히 지금 안보가 위태롭고 어, 국민 민생 경제가 힘들고 어려워지는 이 시기에는 정치 경험과 경륜이 이, 있는 사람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요즘 백 세 시대라 그러지 않습니까? 경주만 하더라도 어, 자연 도시, 인구 소멸 도시 또는 어, 초고령화 시대로 접어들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는데, 지금 경주만 하더라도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가 오만 오천 명이고 전체 인구의 이십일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어, 앞으로 그 노인 인구는 더 늘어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거든요.
예.
어, 이렇게 고령화 시대에는 어, 실버 세대의 그 행복과 노인 복지를 위해서는 어, 그분들과 마음을 공유하는 이런 분들이 에, 나라와 지역을 위해서 일하는 것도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세대 교체라든가 이런 것이 자, 나이에 많고 뭐 자연 연령에 많고 적고 이런 것이 나눌 것은 아니고 또 우리 사회에서 그런 경륜 있는 분, 분들의 또 연세 있으신 분들의 좋은 경륜도 잘 활용하는 것이 필요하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뭐 그런 점에서 또 의원님께서, 후보님께서는 또 굉장히 강점을 갖고 계신 <laughs> 오늘 뭐 조, 덕담과 좋은 이야기를 주로 또
예, 예, 예. 아, 예, 그렇습니다. 잘 봐주시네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예. 아, 예, 이제 좀 뭐 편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그러겠습니다.
우리 제가 예비후자는 빼고 후보님을 한번 호칭을 하겠습니다.
예, 그러겠습니다.
후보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지금 국회의원이 되시면 우리 경주를 위해서 가장 좀 시급하게 중요하게 해결해야 된다 이렇게 여기시는 현안은 어떤 것인지 한번 듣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지금 경주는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것부터 먼저 해야 할지 우선순위를 매기가 힘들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는 우선적으로 어, 정말로 민생경제가 힘들고 어렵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서민들이 먹고 사는 문제를 우선 해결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러한 민생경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 경주의 소비 인구를 좀 늘려야 된다.
음, 예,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경주를 다시 찾아오는 문화관광도시로 다시 재건을 하고, 또 산업 경쟁력을 갖고 있는 신산업과 기업을 많이 유치해서 일자리를 만들므로써 역사문화도시하고 또 어, 신산업이 융합하는 활기찬 경주를 만들어야 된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저희 주민들이 지금 생활에 여러 가지 불편을 느끼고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어, 교통이 불편하고 주차난이 심하, 심각해서 어, 상당히 애로사항을 많이 겪고 있는데, 좀 더 그런 문제들을 잘 해결해 줘서 시민들에게 편안하고 안전하게 살게 해줘야 된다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예,
또 우리 경주는 어, 중요한 사업을 하나로서 농업과 축산업이 있습니다.
예, 예.
그분들이 경쟁력도 강화해 줘야 된다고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제가 이와 같은 현안 문제에 대해서 단기적으로 어떻게 금방 어, 해결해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보다는 지속 발전이 가능한 경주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제가 평소에 구상하고 있는 것을 도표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아, 예.
예, 이렇게 한번 예, 만들어 봤는데요. 어, 결국, 예, 어, 결국 이러한 열일곱 개의 과제를 갖고 있는데, 에, 이것을 앞으로 토론회에서도 밝히겠지만은 우선 이걸 어, 과제로 어, 우선 목표로 생각하고 만들어서 어, 이것을 최우선적으로 해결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들어드릴게요. 예. 아이고, 예, 예.
아유, 제가 놀라운 게 <laughs> 어떻게 이런 도표까지 이렇게 다 주-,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주- 준비된 국회의원 후보라고 제가 어, 좀 알려달라고 이렇게 도표를 만드는 겁니다.
예, 제가 요거는 별도로 찍어서 요,
예. 이건 너무 자세하게 밝혀주면요, 다른 후보들이 또 보고 뺏길 수도 있으니까 좀 적당하게 좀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네. <laughs> 요렇게 그러면 예, 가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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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렇게 좀 해주시죠.
요, 오늘 큰일 날 뻔했네. 예. 그러면 그 하나만 더 또 현안과 관련해서 최근에 뭐 얼마 전까지 이게 선거를 앞두고 있어서 더더욱 그렇겠지만 현수막이 막 대대적으로 붙고 뭐 무슨 자생단체 막 그냥 수백 장 붙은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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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라왕경특별법 이야기입니다. 이게 이제 그 발의했던 국회의원 입장에서는 법적 근거를 마련했다.
예,
이게 법적 근거가 없으면 언제든지 중단될 수 있는데 법적 근거를 마련했고 지자체하고 국가가 해야 된다 이런 강행 규정을 뒀기 때문에 또 재원계획도 수립을 해야 된다 이렇기 때문에 예산 문제도 뭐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고 또 사업 중단 걱정 없이 할 수 있다 이렇게 뭐 대대적으로 홍보도 하고 그렇습니다만 또 우리 저희 경주포커스 인터뷰 때도 그걸 질문도 했었고 또 저희는 기사도 썼고 또 대구에서 나오는 유력 일간지에서도 몇몇 언론에서 지적을 했던 것이 이게 특별회계가 설치가 빠져버리면 이게 소위 말해서 그 국회 속기록에도 보면 법사위 속기록에도 안 꼽는 찐빵 아니냐, 문광위 회의록에 보면 뭐 그 의원들 스스로도 그런 이야기도 하고 있고 그래서 아, 회의록 보셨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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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저도 봤습니다. 그 회의록. 예, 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정말 실효성에 이게 정말 이럴 거면 뭐하러 특별법 만들었냐라는 이런 비판도 있거든요.
예, 예,
이게 앞으로 선거 때도 뭐 여러 가지 또 토론 주제도 되고 할 것 같은데 우리 후보님 뭐 법률 전문가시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냐 한번 듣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어, 지난 십일월 이십이일 날 이 신라왕경 특별법이 국회에서 최종 통과되었습니다.
예, 예.
어, 많은 시민들이 막 현수막도 걸고 축하를 해주고 있거든요.
예, 예.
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민들과 함께 김석기 의원께 그동안 수고 많이 하셨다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렇지만은 이 통과된 특별법 내용을 보면은 좀 부족한 부분이 없, 없지 않아 있어서 아쉬움이 있습니다.
예, 예.
저는 그래서 국회 심사 과정에서 특별법에 반드시 규정되어야 할 특별회계 규정이 삭제되어서 통과됐기 때문이거든요.
예, 예.
어, 그렇게 되면은 이 당초 특별법을 만들 때는 보다 많은 예산과 재정을 어, 안정적으로 확보해서 신라왕경 복원사업을 원활히 하겠다는 이런 본래 취지에 많이 못 미치지 않겠, 미치지 못한 것 같아서 그런 아쉬움이 들거든요.
예.
결국은 이 특별법이 에, 특별회계가 삭제됨으로써 이제는 종전과 마찬가지로 결국은 일반 회계 내, 일반 회계에서 예산을 지원받아서 사업을 수행할 뭐 그런 어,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이 사업이 제대로 어, 특별회계가 보장되지 않는 범위 내에 않아서 어, 제대로 될 것인지 이런 걱정을 지금 사실 좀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이 부분은 어차피 또 그 본격적인 선거전이 되고 하면 우리 지역에서 이제 한, 그 현역 의원은 이게 성과라고 당연히 이제 말씀을 하실 테고, 또 그걸 뭐 성과에 대한 억지 비판이 아니라 이거에 대한 걱정되는 부분들은 충분히 이렇게 논의가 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예, 그래서 제가 드린 질문이고, 또 이 방송에 저희 지난번에 통, 법 통과된 바로 다음 날 김석기 의원 나왔을 때 똑같은 질문을 드렸고, 또 거기에 대한 김석기 의원이 지금 이 방송에서 설명도 있었고, 또 여러 언론의 인터뷰도 보면 아까 제가 그 크, 크게 말씀드린 어떤 법적 근거 마련 자체에 상당한 의미가 있다, 이걸 강조하셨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이, 이, 우리 또 정종복 예비후보에 대한 말씀에 반론이 있으시면 얼마든지 제가 반론을 받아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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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보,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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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한 가지 말씀 더 드릴까요?
예, 추가로, 예, 얼마든지.
어, 지금 김석기 의원 측에서는 어, 이 특별법안이 십팔 대 십구 대에 자유한국당 여당일 때도 통과가 되지 못했던 것인데, 에, 김석기 의원이 신라왕경법을 어, 통과시켰다 이렇게 에, 스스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예.
사실은 김, 어, 저 정수정 의원께서도 어, 그 당시 재직하실 때 그 신라왕경특별법 뭐 일종의 이 법의 모법이라고 할 수 있는 법안을 제출했는데, 그 당시에도 기획재정부에서 특별회계 설치에 대해서는 반대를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소위 말해서 이 뭐 껍데기밖에 안 되는 특별법 아니냐 이런 소리를 듣기 싫어가지고 보류하고, 그것이 결국 어 십구 대 국회의원이 임기가 끝남으로써 폐기가 돼버렸거든요.
자동 폐기.
예, 자동 폐기됐는데, 이번에는 사실은 그 특별회계가 빠지고 하니까 민주당이나 야당, 여당 의원들이 반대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예.
<laughs> 근데 통과됐는데 이것을 전 국회의원이 못한 걸, 어, 자신들이 했다고 이렇게, 에, 주장하는 것은 조금, 에, 가당치 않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뭐 본인한테는 미안하지만, <laughs> 근데 지금 이 실정을 보면 경주 시민들이 이 특별법안이, 특별법이 통과된 사실은 알고 있어도 정확한 내용을 지금 잘 알, 알지 못하고 있는 사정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좀 그런 걸 좀 시민들에게 좀 알려주고 이런 부분이 부족했다고 얘기 앞으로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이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 우리 경주 포커스의 미약한 힘으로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사실은 이 한 주제를 두고도 얼마든지 이번 선거전에 굉장히 중요한 토론거리가 저는 된다고 보거든요.
예, 예, 예,
뭐 앞으로 그런 기회를 한번 저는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현직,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이라도 언제든지 이 문제에 대해서 서로 논의를 한번 해볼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결국 이게 박근혜 대통령이 취임을 하고 이천십삼 년 시월 달에 이제 경주에서 그 신라 왕경 핵심 유적 복원정비 추진하겠다 협약을 하고, 그때 당시에 이제 경주시가 예산을 들여서 경북대학교 로스쿨에 이, 이, 지금 이번에 김석기 의원이 통과시킨 이 법률안의 초안을 사실은 그때 경주시가 용역을 주고 해서 잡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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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정성 전 의원은 그걸 토대로 법률안 제출을 했고, 그러나 이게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특별회계라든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문광위 통과를 못하고 결국 자동 폐기가 된 적이 있었고, 그래서 김석기 의원은 그 법률안을 사실상 거의 뭐 어떤 사람들 말에 따르면 자구 하나 거의 손대지 않고 사실은 법률안을 제출했던 거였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오늘까지 결과까지 있었는데, 어, 한번 저도 한번 그 우리 언론인 입장에서, 기자 입장에서 이런 토론 건전하게, 그래서 보완할 부분이 있으면 보완할 과제들을 도출해서 또 앞으로 국회에서 개정을 하면 되는 거고, 예, 그렇게 그런 길로 한번 가지기를 바랍니다.
예, 예. 그러나 이 에, 특별법 이름으로 한번 제정이 되고 나면은 다시 한번 관해서 개정하기가 힘듭니다.
음, 그렇죠. 음, 예,
저도 국회 법사위원회 전문위원으로 이 모든 어, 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되기 전에 저도 어, 심사를 한 사람인데 사실상 어렵다고 봅니다.
예. 개정하는 것은 어렵다.
예, 개정하는 건 어렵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어, 그렇습니다.
보완하는 것도 어렵다.
사실.
근데 이게 뭐, 예, 그렇다고 해서 통과된 특별법을 폐기하자 할 수는 없는 일이고, 뭔가 더 보완이 필요하면,
뭐 폐기를 안 하되 다시 어, 여러 지역 백제권 가야문화권과 합해서 특별회계 설치하면은 뭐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예. 백제왕도 특별법은 거의 비슷한 법률인데, 이번에 통과가 안 됐죠.
거의 비슷하죠. 예, 예.
문광위에서
그 정진석 의원이 사선의원입니다, 지금.
발의를 했고,
어, 그분도 어, 그와 비슷한 이 특별회계를 갖춘 특별법을 만들려고 그랬거든요.
맞습니다. 백제왕도 핵심, 핵심 유적 복원정비 특별법은.
백, 예, 예. 근데 그분도 결국은 기획재정부에서 특별회계를 반대를 하니까 이거 그냥 가서는 정말 지역 국민들한테 에, 잘못 보이겠다 이래 싶어서 자기들도 지금 보류시켜 놓은 상태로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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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법안이 지금 법안심사소위원회, 문화관광위원회, 법안심사위원회 그대로 지금 계류 중에 있습니다.
그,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저도 확인을 했던 문제고요. 예, 이 문제는 또 앞으로 선거 과정에서 또 <laughs> 오늘 다 말씀하셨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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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워낙 중요한 그 현안이고 또 워낙 또 한쪽에서 성과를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저는 뭐 드렸던 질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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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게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이게 조금 뭐 의원님 후보님 듣기에 언짢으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 저희 직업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예, 예, 괜찮습니다.
십오 대 때부터 출마를 하셨어요.
예, 예.
네, 성적은 아닌가요?
아닙니다.
제가, 예, 예, 십오 대 맞네요.
십오 대 때부터.
예, 예.
그래서 차수로는 일곱 번째가 되는데 그 중간에 재선거가 한 번 있었고 이십 대, 십구 대 때.
예. 예, 예. 예.
그래서 총 여덟 번째 출마가 되시는데.
아, 그렇습니까? <laughs> 저도.
예. <laughs> 예.
예,
그, 좀 여러 가지 소회가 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예.
여러 번 출마하신 데 대해서.
예, 예, 예.
뭐, 그 점 한번.
그래서 뭐 제가 여러 가지 부족해서 여러 번 떨어지고 그랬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어, 지난번 십칠 대 국회 때는 우리 경주 시민들이 저를 도와주셔서 성원하셔서, 어, 저한테 국회의원을 만들어 보냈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제가 그 시민들이 저한테 베풀어줬던 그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 제가 부족한 탓에 지금까지 보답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에, 다시 한번, 어, 저에게, 어, 국가와 나라를, 어, 나라와 지역을 위한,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소임을 주어진다면은 제가 다시 한번, 어, 그 은, 사랑과 은혜에 꼭 보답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고요. 어, 어, 또 내년에 지금, 어, 선거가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어, 시민들한테, 에, 더욱더 열심히 해서 당선돼서 인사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이제 얼마, 새해도 얼마 안 남지 않았네요. 미리 인사를 드립니다.
예. 그건 좀 이따 하셔도 되는데.
경주, 예, 경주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예.
예. 이거 사회자 놔놓고 다 그래 앞질러 가셨더만 곤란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laughs> 제가 마지막 질문 드리기 전에 한 가지 즉석에서도 질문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저는 지금 오십 대 초, 초, 초반인데 누가 사진 보더니 어떻게 저보다 주름이 더 적냐 이런 말씀을 도대체 뭐 어떻게 건강 약주도 예전에 많이 하셨는데.
예, 예. 아, 저는 뭐 술도 먹고 하지만은, 어, 건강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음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 제가 수없이 떨어지고 떨어지고 걸리기도 했습니다만은 그때마다 마음의 상처를 입었으면 지금쯤 제가 이게 건강을 이 정도 유지하지 못할 거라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바로 다시 마음을 잡고 제가 본업으로 돌아가고, 어, 지나간 걸 다 잊고, 어, 앞으로 생활을 설계하고 이렇게 지내왔기 때문에 오늘날 같은 이런 건강한, 에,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즉 요즘 제가 시내 다녀보면 아이고 너무 젊어졌네. 에?
<laughs>
어떻게 젊어지, 젊어지는 비결이 뭐냐, 아, 이렇게, 에, 여러 가지 칭찬 겸 물음을 많이 당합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이와 같은 얘기를 늘 하죠. 앞으로도 저는 뭐 정치도 정치지만은 제 건강을 위해서, 어, 마음을 편히 하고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제 마지막 질문이 됩니다.
예.
그, 결국 이제 십칠 일부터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됐다는 것은 이제 마이너스 백이십 일이고 오늘, 오늘은 백십구 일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앞으로 이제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데 유권자들에게 드릴 말씀도 있을 테고 당부도 있을 테고 또 선거를 여러 번 해보셔서 이런 선거제는 됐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도 있을 테고 마무리 바람 삼아서 말씀해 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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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선거 때마다 상대방을 비방하고 공격하는 일이 종종 벌어집니다. 아, 이것은 옳지 않은 정치 풍토라 보고요. 서로 간의 정책 대결로서 선의의 경쟁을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우선 드립니다. 어, 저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대로 어, 떨어지기도 많이 해봤습니다. 아, 그러면서도 어, 시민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저에게 국회의원 만들어 주셨습니다. 어, 지금까지 그 은혜에 대해서 어, 보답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저에게 나라와 지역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소임을 다시 한번, 한번 주신다면은 제가 시민들에게 얻은 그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는 꼭 보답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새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미리 인사드리겠습니다. 경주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경주포커스가 마련하는 그 국회의원 예비후보 연속 인터뷰, 오늘 두 번째 정종복 자유한국당 예비후보 모시고 한 십오 분 이십 분가량 여러 이야기 말씀 들어봤습니다. 또 다음 예비후보 등록이 되면 또 다음 아직 확정이 안 돼서 모시겠다 말씀드리고요. 많은 관심을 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제 오늘이 아마 등록을 하고 또 가장 바쁜 경주는 또 그렇잖아요. 여기저기 또 찾아가 봐야 되는데 안 가면 야내와 등록해놓고 얼굴도 안 비노 그럴 테고, 그래서 어제 오늘이 일정이 굉장히 많은 날일 텐데 이 바쁜 일정 속에서도 저희 경주포커스 인터뷰에 기꺼이 응해주신 우리 정종복 예비후보님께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정종복 예비후보와의 인터뷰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경주포커스 독자 여러분, 그리고 유권자 여러분, 페이스북 친구 여러분, 유튜브 독자 여러분 모두 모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